네, 수요예배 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부터 이제 사사기의 마지막 사사인 삼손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삼손은 다들 아시다시피 가장 강력한 그리고 가장 논란이 되는 사사입니다. 이 삼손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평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부정적으로 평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이 사사기에서 볼 수 있는 그의 모습이 참 일반적이지 않기에 그에 대해서도 상반된 평가가 존재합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을 위해서 삼손이 그 모든 것들을 계산적으로 행했다라고 평가하는 의견과 또 그는 그저 욕망에 충실하게 행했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고 역사하신 것이다 라는 의견이 있는데요. 삼손에 대한 평가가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간에 그가 들릴라라 하는 여인에게 유혹을 당하고 결국은 비참한 처지에 빠지게 되었다라는 점은 이견이 없는 사실입니다. 정말 엄청난 힘이 주어졌음에도, 정말 엄청난 능력이 주어졌음에도 결국 유혹에 무너졌다라는 점에서 참 그 개인적으로나 이 이스라엘의 시대적으로나 안타까운 인물이 아닐 수 없는데요. 우리가 오늘을 시작으로 이 삼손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묵상하고자 합니다. 오늘은 이 삼손의 탄생 배경을 살펴보면서 죄가 얼마나 우리 인생 가운데 비극을 가져오는지, 그리고 그 죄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있는 소망이 무엇인지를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비극으로 인도하는 죄를 내려놓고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우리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만을 더욱 붙들며 나아가는 이 수요예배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첫 번째로 기억할 것이 이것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죄는 허비와 비극을 가져온다. 네, 죄는 우리 인생 가운데 인생의 허비와 그 가운데 겪는 비극을 가져온다라는 것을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먼저 이 삼손의 배경을 통해서 이것을 기억하기 원하는데요. 죄는 굉장히 우리를 유혹하고 그렇기에 우리가 보기에 굉장히 좋은 것 같지만 굉장히 우리 인생을 도와줄 것 같고 우리의 인생을 빠르게 나아가게 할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죄는 우리의 인생을 허비하게 만들고 우리의 인생을 비참하게 만들 뿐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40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시니라. 아멘.
1절 상반절을 보면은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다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출애굽을 경험하였고요. 하나님의 은혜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그 약속하신 땅에 도착하였는데요. 그런데 그들이 그 약속하신 땅에서 머물면서 그 가운데서 행했던 일들이 무엇입니까? 그들이 악을 행하며 나아간 겁니다. 한 번뿐만이 아니라 계속 계속 다시 다시 악을 행했다라고 합니다. 그들이 다시 악을 행하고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사사를 세우셔서 다시 다시 그들을 구원하시고 회복시키셨는데요. 우리가 앞서 살펴본 사사기의 내용이 그것이었는데요. 그런데 그들이 이 삼손의 시대가 되어서까지 또 다시 악을 반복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그들이 어디에서 악을 행하였다라고 합니까? 물론 앞서서도 반복해서 나왔던 말이지만 그들이 어디에서 악을 행하였는지를 묘사하는 표현이 있는데요. 1절을 보면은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다라고 합니다. 그들이 여호와의 목전에서 여호와의 눈앞에서 악을 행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이 누구인지를 잃어버렸는데요. 자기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임을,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잊어버리고 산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시고 구원하셨는데요. 그들을 하나님께서 자기의 소유로 정말 특별한 존재로 여겨주셨는데요. 특별히 신명기 말씀을 보면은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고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 같이 지키셨도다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우리가 새벽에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 있는 스가랴 말씀에서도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마치 하나님의 눈동자와 같이 여기셨는데요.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너무 소중한 자들인데요. 그 소중한 자들이, 그 하나님의 눈앞에서 살고 있는 자들이 여호와의 목전에서 다시 죄를 범한 것입니다. 자, 그 결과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는 자들, 그 눈동자와 같은 자들을 고난 가운데 넘겨주시는 것이죠. 1절 하반절 말씀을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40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시니라.
하나님께서 출애굽시키시고 홍해를 가르시고 그 황무지에서 광야에서 눈동자처럼 보호하시고 그들을 데려오셨는데, 이 하나님께서 그 약속하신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서 고통당하는 것을 원하셨겠습니까? 아니면 원치 않으셨겠습니까? 원치 않으셨겠죠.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고통당하는 인생을 사는 것이 아니라 그 땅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행복한 삶을 살기를 바라셨을 텐데요. 그런데 그들의 죄가 무엇을 가져왔냐라면은 그들의 죄가 그 인생에, 그 시대에 비극을 가져온 것입니다. 하나님을 누리며 감사하게 살아야 하는 그 땅 가운데 블레셋이 들어오고 블레셋의 지배를 받는 비극적인 시대가 찾아온 거죠. 죄가 모든 것을 망쳐버렸음을 우리가 바라보고 있습니다. 더구나 이 기간을 한번 생각해 보면요, 이 비극이, 이 블레셋의 지배가 몇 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40년 동안 지속됐다라고 합니다. 그들을 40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셨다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40년이라는 시간이 실감이 나십니까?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으면 그냥 텍스트이기 때문에 40년이구나 하고 넘어갈 수 있지만 이는 엄청난 시간인 거죠. 그렇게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제가 아직 40년을 채 살지 못했는데요. 제가 노안이어서 40년을 산 것처럼 보이지만 제가 지금까지 산 날보다 더 긴 기간이 40년입니다. 물론 살아보니까 40년은 금방이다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어제 은퇴식을 또 보면서 이 은퇴하시는 목사님들이, 장로님들이 처음 사역을 시작하실 시간이 있었을 텐데 은퇴가 정말 금방이구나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 40년을 생각해 보면은 아이가 태어나서 어떻게 보면 장로님이 될 수 있는 나이가 40년, 어떻게 보면 사역을 시작하고 사역을 은퇴할 나이가 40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신대원을 30살에 이제 들어가서 처음으로 이제 신학을 시작을 했는데요. 제가 30살에 신학 공부를 시작했으니까 40년 지나면 70세. 은퇴할 나이가 40년입니다.
자, 이 40년이 굉장히 긴 기간이라는 겁니다. 자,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몇 년을 방황했습니까? 40년이죠. 민수기 14장 33절을 보면은 너희 자녀들은 너희 반역한 죄를 지고 너희 시체가 광야에서 소멸되기까지 40년을 광야에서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 말씀하시는데요. 이 40년은 한 세대가 교체되는 기간입니다. 이 40년이요, 한 세대를 날려버려 버리는 거고요. 그 세대 때 어떻게 보면은 양육돼야 될, 교육돼야 될 다음 세대까지 영향을 주는 겁니다. 이 40년이 그 시대를 살았던 각 개인에게, 이스라엘 민족에게 큰 비극과 허비가 아닐 수 없는 거죠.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40년 동안 이스라엘을 넘겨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이스라엘이 40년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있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셨겠습니까? 이것은 하나님께도 굉장한 비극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그들을 넘겨주셨습니까? 그들의 죄 때문이죠. 죄가 모든 것을 망쳐버리고 그 시대를, 그 인생을 허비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라도 우리가 이 이스라엘과 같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셔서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시간이 찬양과 감사로 채워지기를 원하시는데요. 우리가 혹 하나님의 목전에서 죄를 범하는 가운데, 그 가운데 허망하게 인생을 낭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드려져야 하는데, 우리의 인생이 죄 가운데 허비되고 죄 가운데 방황하며 낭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한번 이 시간 우리의 지난 인생들을 한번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과연 내가 지나온 30년, 내가 지나온 40년은 어떤 시간이었는가? 과연 감사와 기쁨이 있는 삶이었는가? 아니면 죄가 우리의 인생을 허비하게 만드는 시간이었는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는 우리의 인생을 참 허망하게 만듭니다. 죄가 가져오는 것은 비극 말고는 없습니다. 바라기는 죄가 허비와 비극을 가져온다라는 이 사실을 기억하며 죄에서 돌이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할 것이 이것인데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여야 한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여야 한다. 우리가 죄를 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만 합니다. 이스라엘에게 필요한 것이 이것이었는데요. 이스라엘이 그 엉망이 돼버린 그 현실 가운데, 그 극복할 수 없는 무력함 가운데 구해야 할 것이 이 은혜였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그들의 고통을 호소하며 그 현실을 비참히 여기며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했었는데요. 그리고 그 역사를 살펴보면 이 부르짖음이 지금까지 그들을 살게 하였는데요. 한번 자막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첫 번째 사사 옷니엘을 부르실 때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해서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사기를 보면요, 이스라엘이 범죄하고 고난당하는 가운데, 그 고난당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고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시는 것, 사사를 세워서 그들을 구원하시는 것이 이 사사기의 사이클인데요. 하나님께서 옷니엘뿐만 아니라 에훗을 세우실 때, 드보라와 기드온과 입다를 부르실 때도 이스라엘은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삼손의 시대가 되었는데요. 삼손이 태어나는 이 배경이 되는 시기에 오늘 본문에서 나오지 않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라는 표현이 나오지 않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 고통 가운데에서도, 블레셋의 압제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이스라엘의 상태가 어떻습니까? 이들이 부르짖지 않으니 그들의 고통이, 그들의 고난이 견딜만 하고 그들의 상황이 심각한 상황이 아닌 것입니까? 아닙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그 어느 때보다도 심각한 위기의 상황 가운데 흘러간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부르지 않았다라는 것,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 않았다라는 것이 지금 그들이 거의 죽어있는 상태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동물들도요, 갓난 아기도요, 자기의 어려운 상황 가운데 울어야 한다라는 것을 압니다.
그들이 울어야 누군가 도와주는 사람이 찾아가고 그들의 어려움이 해결될 수 있다라는 것을 그들이 본능적으로 압니다. 울어야 산다라는 것을 아기들도 알고 있습니다. 환자들도요, 몸이 아플 때요, 아프다고 말을 해야, 아프다고 호소를 해야 아프구나 알고 살펴보고 진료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압니다. 자, 그런데 그 울음조차 울지 않는 아기, 그 아프다는 말조차 하지 않는 환자의 상태는 어떻습니까? 굉장히 심각한 상황인 거죠. 지금 이스라엘이 그 이전에 없던 더욱 심각한 상황이 되었는데요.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라는 것이 없습니다. 이 시대가 더 소망 없는 시대가 된 것입니다. 사사기 15장을 보면요. 나중에 살펴보겠지만 사사기 15장을 보면 삼손을 잡으려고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와서 진을 치는데요. 이 삼손을 잡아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내어준 자들이 누구인지 아십니까? 바로 유다 사람들입니다. 이 유다 사람들이 삼손에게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제가 15장 11절 상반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유다 사람 3,000명이 에담 바위 틈에 내려가서 삼손에게 이르되 너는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같이 행하였느냐? 자, 유다 지파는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지파 중 하나인데요. 그 유다 지파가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너는 블레셋 사람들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 알지 못하느냐? 그런데 왜 블레셋 사람들과 자꾸 부딪히느냐? 자, 이스라엘을 다스리시는 분은 하나님이신데요. 하나님께서 마땅히 이스라엘을 다스리셔야 하는데요. 지금 블레셋 사람들의 다스림, 이 블레셋 사람들의 통치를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대가 어떻습니까? 블레셋에 완전히 종속돼 버린, 블레셋의 다스림에 적응해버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현실에서 하나님께 이 현실을 말씀드리며 애통하며 부르짖는 일들이 그들 가운데 일어나지 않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습니까? 우리의 현실 가운데 죄가 망가뜨려 놓은 우리의 현실의 모습을 바라보며 죄가 망가뜨려 놓은 우리의 현실에 저항하며 이것은 뭔가 잘못되지 않았습니까? 라고 호소하며 부르짖으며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까? 주님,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이 시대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우리가 주님께 부르짖고 있습니까? 아니면 오랜 죄의 습관 속에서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기대한 모습이 아니라는 것을 알면서도 그냥 이렇게 살아왔으니까 이 현실에 적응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울어야 삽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삽니다. 오직 그 은혜가 우리를 살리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바라기는 상황에 적응해서, 죄된 생활에 적응해서 인생을 소망 없이 그저 낭비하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 부르짖으며 우리 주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삼손의 첫 시작을 살펴보며 두 가지를 살펴봤는데요. 먼저는 죄는 우리에게 비극과 허비를 가져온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그 현실에 적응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죄는 우리에게 비극을 가져오기에 죄를 피해야만 하고요. 죄로 인해 망가져버린 그 현실 가운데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 않는 이스라엘의 현실을 보여주는데요. 참으로 그들이 소망 없는 상황 가운데 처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수많은 죄인들을 우리가 바라보면요, 수많은 죄인들의 모습이 이와 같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것이 애초에 죄 가운데 살던 우리의 모습이 아닙니까? 예수님을 알기 전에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어있던 자들이었는데요. 죽어있던 이라는 표현에 걸맞게 우리는 하나님을 찾을 생각도 하지 못하는 소망 없는 자들이었는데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소망이 무엇입니까? 우리 자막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찾아오셨다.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지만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찾아오셨다라는 것입니다. 부르짖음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주권적으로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푸셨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2절을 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소라 땅의 단지파의 가족 중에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더라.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더니. 여호와를 부르지 않는 그 소망 없는 시대와 같이 그 시대 가운데 소망이 없는, 그 가운데 생명이 없는 한 가족이 등장합니다. 마노아 그 아내인데요. 그 아내가 임신하지 못하는, 그리하여 출산하지 못하는, 새 생명을 품을 수 없는 자였습니다. 자, 그런데 마치 소망 없는 이스라엘을 대변하는 것 같은 이 부부에게 누가 찾아오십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즉 하나님께서 찾아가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하시는데요. 우리 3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스스로는 도무지 소망이 없지만, 그 스스로는 생명을 품을 수 없지만 이제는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말씀하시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여기에서 볼 수 있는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우리 하나님은 소망 없는 자에게 찾아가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 가운데 소망을 만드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죄 가운데 비극 속에 있는 우리를 찾아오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고요. 그리고 우리의 소망 없음을, 우리의 비극을 해결하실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실로 소망을 주시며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이스라엘의 소망이 여기 있는데요. 그들은 죄 가운데 블레셋의 손에 40년 동안 넘겨졌습니다. 그들은 심지어 하나님께 부르짖지도 않습니다. 그들을 구원할 만한 소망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그 비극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봅니까?
그 소망 없는 곳에 찾아가시는 하나님, 그리하여서 구원을 시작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보는 것입니다. 우리 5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그들의 구원의 소망이 보이지 않았음에도, 그들의 구원의 시작이 전혀 일어날 것처럼 보이지 않았음에도 하나님께서 소망 없는 그곳에 찾아가셔서 그들의 구원의 시작을 친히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소망 없는 이스라엘과 같이 우리 또한 소망 없는 자들이었는데요. 죄의 지배 아래서 인생을 허비하며 주님을 찾지 못하는 자들이었는데요. 그런데 그 가운데 누가 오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그리하여서 실로 우리의 소망이 되어 주셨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에베소서 2장 4절과 5절 상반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우리를 찾아오신 이 사랑, 이 은혜에 소망을 둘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삼손의 첫 시작, 삼손의 탄생 배경을 살펴보았는데요. 그 시대는 참으로 소망 없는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찾아가셨습니다. 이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신데요. 우리가 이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참으로 소망 없는 자에게 그리스도께서 찾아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이 이스라엘의 사사들은 무너졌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모든 사사들과 달리 십자가로 우리의 구원을 온전히 이루셨습니다. 바라기는 이 밤에 우리를 찾아오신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정말 주님 앞에 우리의 죄를 회개하며 우리의 인생을 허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이 인생 속에서 주님을 찬양하며 더욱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더욱 기뻐하며 감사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